오늘 고구마를 캐려고 또 이 줄기를 지금 다 잘랐습니다. 네, 저기까지 다 지금 줄기를 다 잘랐고요. 이제 비닐을 걷어내고 고구마를 캘 겁니다. 근데 중간에 한번 고구마를 이 앞에서도 앞부분도 그렇고 중간 부분도 한번 캐봤는데요. 고구마가 생각처럼 잘 안 안았습니다. 비가 와서 그런지 아니면 이 토양이 우리가 심은 고구마하고 꿀고구마하고 호박고구마를 심었는데 토양이 잘 안 맞는 것 같아요. 흙이 좀 푸실푸실하고 그래야지 더 잘 앉는데 그렇지 않아서 고구마가 많이 안 하는 것 같습니다. 일단 한번 캐봐야 되겠는데요. 네, 오늘 고구마를 캐려고 나왔습니다. 네, 지금 고구마를 캐고 있습니다. 비닐을 다 벗고 또 고구마를 고구마가 별로 안 하네요. 와, 크다. 고구마가 크네. 근데 고구마가 좀 많긴 안 했네요. 많이 없을 줄 알았는데.
고구마가 깊게 안 왔습니다. 그래서 캐기가 조금 힘드네요. 많이 안 와놨네. 고구마가. 아, 뿌리만 실해요. 뿌리만. 뿌리만 실하고 고구마는 별로 안 달렸어요. 올해는 비도 많이 오고 그래서 그런가? 별로 안 달렸죠. 썩었어. 많이 달려야 신이 났는데 많이 안 달려가지고 힘이 더 드는 것 같아요. 와, 여기는 달렸습니다. 고구마가 깊게 박혔습니다. 자, 와, 여기는 그래도 몇 개 안 왔네요.
예, 고구마를 또 이렇게 캤습니다. 고구마가 생각보다는 그래도 좀 안 왔습니다. 많이 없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좀 이렇게 안 왔습니다. 그래서 캔 보람이 있네요. 마음이 흐뭇합니다. 땅콩을 캐러 왔습니다. 땅콩이 캐는 시기가 너무 늦었어요. 다른 집들은 다 캤다고 합니다. 저희 늦었네요. 오늘 저기 비닐까지 씌웠는데 그 비닐 씌운 것을 이렇게 걷어냅니다. 네, 풀도 많이 자랐네요. 네, 지금 땅콩을 캐고 있습니다. 삽으로 파서 이렇게 땅콩을 또 하나하나 또 속에 박힌 것들이 있어가지고 하나하나 또 이렇게 꺼냅니다. 와, 땅콩이 네, 알알이 이거 가득 찬 거 보이시죠? 네, 이렇게 알알이 이렇게 달렸습니다. 와, 땅콩이 이렇게 밑에 이렇게 달렸습니다. 네, 이거 이제 흙을 다 털어서 하나하나 이 땅콩을 다 따서 씻어가지고 또 깨끗이 씻어서 말려야 됩니다. 네, 땅콩도 좀 손이 많이 가지요. 캐서 또 씻어서 말려서 이거를 또 까서 그리고 또 볶을 때 또 볶아가지고 또 고소한 땅콩을 또 먹고. 네, 땅콩이 지금 달렸습니다. 뿌리 속으로 또 깊게 늦게 캐니까 땅콩이 속으로 들어간 것이 또 막 있습니다.
이게 늦게 캐니까
이렇게 땅콩 이런 것도 찾아서 네, 이렇게 다 찾아줘야 됩니다. 그리고 뽑히지도 않고 잘 끊긴다고 하네요, 지금. 네.
이 시기가 조금 저희가 땅콩 캐는 시기가 좀 늦었습니다. 그래서 작년에도 좀 늦게 캤는데, 늦게 캐면은 이렇게 속으로 뿌리에 다 딸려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속으로 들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또 한번 이렇게 흩어줘야 됩니다. 땅 속에 있는 이 흙을 갖다가 그래서 여기서 찾아서 이렇게 내야 됩니다. 오늘은 땅콩을 저희가 캐러 왔습니다. 지금 땅콩을 지금 캐야 돼요. 너무 좀 늦어가지고, 안 그러면 너무 오래되면 또 땅콩이 땅속에서 썩습니다. 저희가 작년에 농사지은 그 땅콩 씨앗으로 이렇게 또 땅콩을 심고 올해 또 이렇게 땅콩 수확을 합니다. 네, 땅콩이 와, 여기에는 엄청 알알이 박혔습니다. 와, 땅콩이 이렇게 뿌리 속으로 이렇게 박혔습니다. 네, 이걸 하나하나 다 따줘야 됩니다. 네, 와, 땅콩이 지금.